사일 미국 사만 사천오백팔십오 명, 브라질 이만 오백삼 명, 인도네시아 삼만 삼천구백 명의 신규 확진자가 나왔습니다. 전 세계 코로나십구 누적 확진자가 이억 명을 넘어섰습니다. 사일 영 시 기준 누적 확진자는 이십만 삼천구백이십육 명, 신규 확진자 천칠백이십오 명으로 사 차 유행 이후 비수도권 지역에서 가장 많은 확진자가 발생했습니다. 코로나십구 백신 일 차 접종자는 이십일만 팔천구백사십일 명 늘어 전체 인구 대비 삼십구 점 삼 퍼센트를 기록했고, 이 차 접종까지 마친 사람은 십사 퍼센트를 넘었습니다. 방역당국은 청해부대 관련 확진자 이백칠십이 명 가운데 예순네 명을 대상으로 변이 감염 여부를 검사했습니다. 그 결과 예순네 명 모두가 델타 변이가 확인됐습니다. 방역당국은 노출력이나 역학적 특성을 고려했을 때 확진자 이백칠십이 명 모두 델타 변이에 감염됐을 가능성이 크다고 밝혔습니다. 팔월 사일부터 육십에서 일흔네 살 연령층 누구나 아스트라제네카 백신을 예약할 수 있으며, 보건소가 아닌 동네 병의원에서 접종이 가능합니다. 도쿄올림픽 선수촌에서 처음으로 코로나십구 집단 감염이 발생했습니다. 선수촌 체제 중인 그리스 아트스틱 스위밍 선수단에서 다섯 명이 확진되었으며, 현재까지 올림픽과 관련된 누적 확진자는 삼백이십칠 명입니다.